안녕하세요. 오늘은 대승불교의 정수이자 이백육십 자의 짧은 글 속에 심오한 지혜를 담고 있는 반야심경에 대해 깊이 탐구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반야심경은 불교의 수많은 경전 중에서도 가장 널리 알려지고 독송되는 경전 중 하나입니다. 이 짧은 경전은 대승불교의 핵심 사상인 공사상과 반야바라밀의 진수를 담고 있으며 존재의 본질과 고통으로부터의 해탈에 이르는 길을 명확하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반야심경의 역사적 배경부터 시작하여 그 구조와 핵심 구절, 그리고 공사상의 심층적인 이해를 통해 불교 교리와의 확장적 연결까지 심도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반야심경이 우리에게 전하고자 하는 궁극적인 메시지는 무엇이며 그것이 현대인의 삶에 어떤 의미를 부여하는지 함께 고민해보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반야심경은 약 이백육십 자의 짧은 경전임에도 불구하고 대승불교의 방대한 사상체계를 압축적으로 담고 있습니다. 이는 마치 작은 씨앗 속에 거대한 나무의 생명이 응축되어 있는 것과 같습니다. 초기 불교의 가르침에서 출발하여 대승불교 시대에 이르러 더욱 심화된 불교 사상의 정수가 바로 이 반야심경 안에 고스란히 녹아 있습니다. 특히 반야심경은 일체의 현상계가 고정된 실체가 없는 공하다는 진리를 밝힘으로써 우리를 속박하는 번뇌와 고통으로부터 벗어나 진정한 자유와 평화에 이르는 길을 제시합니다. 이제 우리는 반야심경이 어떻게 성립되었고 어떤 과정을 거쳐 오늘날 우리에게 전해졌는지 그 역사적 배경을 깊이 탐구해 보겠습니다. 반야심경의 성립은 부처님 입멸 후 약 오백 년 뒤 대승불교 시대의 도래와 함께 이루어졌습니다. 이는 단순히 시간적인 지연을 넘어 불교 사상이 시대적 요구에 따라 심화되고 발전하는 과정에서 필연적으로 나타난 결과입니다. 초기 불교는 주로 아라한의 경지를 목표로 개인의 해탈을 강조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대승불교는 이러한 부파 불교 시대의 형식적인 불교관과 출가, 생활 예찬에 대한 비판적 시각을 바탕으로 모든 중생의 구제를 목표로 하는 보살 사상을 전면에 내세웠습니다.
보살은 스스로 깨달음을 추구하는 동시에 다른 중생들을 제도하는 이타행을 실천하는 새로운 인격적 모델을 제시했습니다. 이러한 대승불교 초기의 흐름을 주도했던 핵심 사상이 바로 반야 사상이며, 반야심경은 이 반야 사상의 정수를 짧게 요약한 경전인 것입니다. 반야심경이 동아시아에 전해지고 널리 유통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 인물은 바로 당나라의 현장 스님입니다. 현장 스님은 서기 육백이십구 년부터 육백사십오 년까지 십육 년간 인도와 서역을 여행하며 수많은 불경을 구하고 배웠으며 육백사십구 년에 반야심경을 한문으로 번역했습니다. 현장 스님의 번역본은 간결하고 명료하여 오늘날 가장 널리 독송되는 반야심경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현장 스님이 구법 여행을 떠날 때 험난한 여정 속에서 주문처럼 반야심경을 외웠다고 전해지며, 심지어 우리가 잘 아는 소설 서유기는 반야의 지혜에 대한 비유적 소설이라는 해석도 있습니다. 이는 반야심경이 단순한 경전을 넘어 당시 사람들의 삶 속에 깊이 스며들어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반야심경에는 크게 대본과 소본 두 가지 판본이 산스크리트어로 전해집니다. 내용은 거의 같지만 현장 스님이 번역한 것은 서본과 유통본이 빠진 소본에 해당합니다. 반야심경은 이처럼 역사적 흐름 속에서 대승 불교의 핵심 사상을 형성하고 전파하는 데 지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반야심경과 더불어 반야부 경전의 대표적인 경전으로는 금강경과 대품반야경이 있습니다. 대품반야경은 방대한 분량으로 반야바라밀의 내용을 상세히 설명하며, 금강경은 반야심경과 함께 반야 사상의 핵심을 설하고 있습니다. 이들 경전들은 모두 궁극적으로 일체의 모든 존재가 고정된 실체가 없는 공하다는 진리를 밝히고 이 공의 지혜를 통해 번뇌에서 벗어나 열반에 이를 것을 가르칩니다. 특히 반야심경은 이 방대한 반야부 경전의 핵심을 압축하여 심, 즉 마음 또는 요점을 담고 있기에 반야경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경전으로 일컬어집니다. 이제 반야심경의 구조와 핵심 구절을 통해 그 심오한 의미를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반야심경은 크게 서론, 본론, 결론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서론은 관자재보살이 깊은 반야바라밀을 행할 때 오온이 공함을 비추어 보고 모든 고통에서 벗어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본론에서는 색즉시공 공즉시색을 비롯한 오온의 공성을 설파하며 십이처, 십팔 계, 십이연기, 사성제 등 일체의 모든 불교 교리마저도 공하다는 파격적인 선언을 합니다. 결론에서는 반야바라밀에 의지하여 마음에 걸림이 없고 두려움이 없으며 궁극적인 열반을 얻을 수 있음을 강조하고 마지막으로 신비로운 주문인 반야바라밀다주로 마무리됩니다. 반야심경의 첫 구절이자 핵심을 이루는 부분은 바로 관자재보살 행심반야바라밀다시 조견오온개공 도일체고액입니다. 이는 관자재보살이 깊은 반야바라밀다를 행할 때 오온이 모두 공한 것을 비추어 보고 모든 괴로움과 액난을 건넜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관자재보살은 지혜를 상징하는 존재로 존재의 본질을 꿰뚫어보는 지혜인 반야바라밀다를 깊이 수행합니다. 그 수행의 결과로 오온이 모두 공하다는 진리를 깨닫고 이를 통해 일체의 고통과 번뇌에서 벗어나 완전한 해탈을 이룹니다. 이 구절은 반야심경이 궁극적으로 추구하는 목표와 그 실현 방법을 명확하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오온은 인간을 비롯한 모든 존재를 구성하는 다섯 가지 요소인 색, 수, 상, 행, 식을 말합니다. 색은 물질적인 형상과 육체를 의미하고, 수는 감각을 통해 일어나는 느낌, 상은 대상을 인식하고 개념화하는 생각, 행은 의지를 가지고 행동하는 마음 작용, 식은 대상을 분별하는 의식을 뜻합니다. 초기 불교에서는 이 오온의 무상함과 무아를 가르쳤지만 반야심경은 더 나아가 이 오온 자체가 고정된 실체가 없이 텅 비어있는 공하다는 진리를 설파합니다. 즉, 오온은 잠시 모였다 흩어지는 인연의 화합일 뿐 그 자체로는 불변하는 자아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오온개공의 깨달음은 존재에 대한 집착을 버리고 고통에서 벗어나는 근본적인 지혜의 문을 열어줍니다. 반야심경의 핵심 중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구절은 색불이공, 공불이색, 색즉시공, 공즉시색입니다.
이 구절은 색이 공과 다르지 않고 공이 색과 다르지 않으며 색이 곧 공이고 공이 곧 색이다라는 의미입니다. 여기서 색은 물질적 현상 세계를 대표하며 우리가 인식하는 모든 형상과 존재를 뜻합니다. 공은 그러한 현상 세계가 고정된 실체를 가지고 있지 않다는 본질적 특성을 말합니다. 이 구절은 현상과 본질이 둘이 아니라는 불이의 진리를 설파합니다. 색은 공과 분리될 수 없으며 공 또한 색을 떠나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보고 느끼는 모든 현상 자체가 공하며 공이 바로 그 현상의 본질이라는 것입니다. 이는 존재의 실상을 있는 그대로 파악하는 지혜를 강조하며 현상에 대한 집착을 버리고 본질을 꿰뚫어 보게 합니다. 이어지는 불생불멸, 불구부정, 부중불감은 존재의 본질에 대한 심층적인 교리적 해석을 담고 있습니다. 이는 생겨나지도 않고 사라지지도 않으며 더럽지도 깨끗하지도 않으며 늘지도 줄지도 않는다는 뜻입니다. 이 구절은 일체의 현상계가 연기적으로 발생하고 소멸하는 것이지만 그 본질에 있어서는 생멸의 상을 초월해 있음을 말합니다. 생겨나는 것도 아니고 사라지는 것도 아니라는 것은 모든 현상이 본래 자성이 없어 실체가 없으므로 생겨날 대상도 사라질 대상도 없다는 의미입니다. 더럽지도 깨끗하지도 않다는 것은 더러움과 깨끗함이라는 분별심 또한 본래 실체가 없음을 말하며 늘지도 줄지도 않는다는 것은 존재의 본질이 어떤 증감의 상태에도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불생불멸, 불구부정, 부중불감의 교리는 고정된 실체로서의 존재를 부정하고 일체의 분별과 상대적인 개념을 초월한 절대적인 공의 경지를 설파하는 것입니다. 이는 번뇌의 근원인 이원적 사고방식에서 벗어나 존재의 진정한 실상을 깨닫게 하는 중요한 가르침입니다. 반야심경의 핵심 사상인 공은 단순히 없다는 허무주의적인 의미가 아닙니다. 공은 모든 존재가 고정된 실체인 자성이 없다는 것을 의미하며 이는 곧 연기와 밀접하게 연결됩니다. 연기는 모든 존재가 홀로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존재와의 끊임없는 상호작용과 인연에 의해 발생하고 소멸한다는 부처님의 근본 가르침입니다. 어떤 것도 고정된 실체 없이 다른 것과의 관계 속에서 잠시 존재할 뿐이라는 것이 연기의 핵심입니다.
따라서 공은 연기하는 모든 존재는 그 자체로 고정된 실체가 없음을 뜻합니다. 연기하기 때문에 공하고 공하기 때문에 연기하는 것입니다. 공은 존재의 무자성을 밝히는 지혜이며 모든 현상이 변화하고 생성소멸하는 연기의 과정임을 깨닫게 합니다. 이러한 공사상은 무상과 무아의 가르침과도 깊은 연관성을 가집니다. 무상은 모든 것이 끊임없이 변화하여 영원한 것은 없다는 진리이고, 무아는 고정된 실체로서의 자아, 즉 나라고 할 만한 것이 없다는 진리입니다. 공은 무상과 무아를 포괄하는 더욱 심층적인 개념으로 단순히 변하고 자아가 없다는 것을 넘어 그 어떤 것도 본래부터 실체가 없음을 선언합니다. 즉, 모든 것이 변하고 자아가 없는 이유는 본래부터 고정된 실체가 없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공은 무상과 무아의 근본 원리이자 궁극적인 존재의 본질을 드러내는 지혜입니다. 공을 깨달음으로써 우리는 존재에 대한 집착과 아상에서 벗어나 진정한 자유를 얻을 수 있습니다. 공사상은 유식학과 중관학이라는 대승, 불교의 두 주요 학파에서 각기 다른 관점으로 심도 있게 논의되었습니다. 중관학은 나가르주나 용수 보살에 의해 확립된 학파로 모든 현상과 개념은 실체가 없다는 공을 철저히 논증합니다. 중관학에서는 언어와 사유를 통해 설정된 모든 개념을 해체하여 궁극적인 공의 진리에 도달하고자 합니다. 반면 유식학은 아상가무착 보살과 바수반두세친 보살에 의해 발전된 학파로 모든 현상이 마음, 즉 식에 의해 나타난다고 봅니다. 유식학에서 말하는 공은 외부에 실재하는 대상이 없다는 의미로 모든 것이 마음의 그림자임을 깨달아 마음의 본성을 청정하게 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처럼 두 학파는 공에 대한 접근 방식은 다르지만 궁극적으로는 존재의 실체가 없음을 밝히고 번뇌로부터의 해탈을 추구한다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야심경의 공사상은 이들 두 학파의 사상적 기반을 제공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반야심경은 오온, 십이처, 십팔 계, 십이연기, 사성제 등 모든 불교 교리를 공하다고 선언합니다.
이는 불교의 근본 교리마저도 고정된 실체가 없음을 밝힘으로써 진정한 공의 지혜를 강조합니다. 특히 십이연기는 무명에서 시작하여 늙음과 죽음에 이르는 고통의 순환 과정을 설명하는 중요한 교리입니다. 그런데 반야심경은 무명 영무명진 내지 무노사 영무노사진이라고 하여 무명도 없고 무명이 다함도 없으며 늙고 죽음도 없고 늙고 죽음이 다함도 없다고 선언합니다. 이는 십이연기의 각 지분들이 고정된 실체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므로 그 존재나 소멸 또한 절대적인 것이 아님을 의미합니다. 십이연기의 각 요소들이 인연에 의해 잠시 나타났다가 사라질 뿐 본래부터 고정된 자성이 없어 공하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파격적인 선언은 십이연기의 과정을 통해 고통의 소멸을 이야기하는 초기 불교의 가르침을 초월하여 고통의 근원인 십이연기 자체마저도 본래 공한 것임을 깨닫게 함으로써 궁극적인 해탈의 경지를 제시합니다. 사성제는 고, 집, 멸, 도의 네 가지 성스러운 진리를 말합니다. 고성제는 삶의 모든 것이 고통임을, 집성제는 고통의 원인이 집착과 갈애임을, 멸성제는 고통의 소멸이 가능함을, 도성제는 고통의 소멸에 이르는 길이 있음을 가르칩니다. 그런데 반야심경은 무고집멸도라고 하여 고통도 없고 고통의 원인도 없으며 고통의 소멸도 없고 고통의 소멸에 이르는 길도 없다고 선언합니다. 이는 사성제라는 개념 또한 고정된 실체가 있는 것이 아니라 방편으로서의 가르침임을 보여줍니다. 궁극적인 공의 입장에서 보면 고통과 그 소멸에 이르는 모든 과정은 본래부터 실체가 없는 공한 것이므로 사성제라는 교리마저도 초월되는 것입니다. 이는 깨달음의 경지에 이르면 일체의 분별과 개념을 넘어서게 됨을 의미하며 진정한 공의 지혜는 모든 교리적 틀마저도 뛰어넘는다는 것을 가르칩니다. 불교에는 유명한 뗏목 비유가 있습니다. 강을 건너기 위해 뗏목을 만들고 강을 건넌 뒤에는 뗏목을 버려야 한다는 가르침입니다. 반야심경의 가르침은 이 뗏목 비유를 더욱 심화시킵니다. 즉, 강을 건너기 위해 뗏목이 필요하지만 건넌 뒤에는 뗏목에 대한 집착을 버려야 하는 것처럼 불교의 가르침과 교리 또한 번뇌의 강을 건너기 위한 방편일 뿐 깨달음의 피안에 이른 뒤에는 그 가르침마저도 내려놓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반야심경은 무지역무득이라고 하여 지혜도 없고 얻을 것도 없다고 말합니다. 이는 궁극적인 깨달음의 경지에서는 더 이상 얻을 것이나 추구할 지혜마저도 없음을 의미합니다. 지혜나 깨달음이라는 개념마저도 고정된 실체가 아니므로 그것에 대한 집착 또한 번뇌가 될 수 있음을 경고하는 것입니다. 법마저 내려놓음의 논리는 궁극적인 공의 지혜가 모든 집착과 분별을 초월하는 절대적인 경지임을 강조합니다. 대승불교의 핵심 수행인 육바라밀은 보시, 지계, 인욕, 정진, 선정, 반야의 여섯 가지 덕목을 말합니다. 이 중 반야바라밀은 지혜의 완성을 의미하며 나머지 다섯 바라밀을 이끄는 가장 중요한 바라밀입니다. 보시, 지계, 인욕, 정진, 선정은 모두 방편의 수행이지만 이들 수행이 반야바라밀의 지혜를 바탕으로 하지 않으면 진정한 깨달음으로 이어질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 보시는 베푸는 행위지만 베푸는 자와 받는 자, 그리고 베푸는 대상이 모두 공하다는 반야의 지혜가 없으면 공덕에 대한 집착이 생겨날 수 있습니다. 즉, 반야바라밀은 모든 수행의 눈이자 안내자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반야심경은 바로 이 반야바라밀의 지혜를 통해 모든 존재가 공하다는 것을 깨닫고 번뇌에서 벗어나는 길을 제시합니다. 반야심경을 수행적 차원에서 이해할 때 우리는 단순히 경전을 외우는 것을 넘어 그 안에 담긴 공의 진리를 삶 속에서 실천해야 합니다. 일상의 모든 경험과 현상 속에서 고정된 실체가 없음을 통찰하고 집착과 분별심을 내려놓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어떤 대상에 대해 좋고 싫다는 감정을 느낄 때 그 감정과 대상이 본래 공하다는 것을 깨달으면 집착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또한 고통스러운 상황에 직면했을 때 그 고통의 실체가 본래 공하다는 것을 이해하면 고통에 대한 저항과 번뇌가 줄어들 수 있습니다. 이처럼 반야심경은 추상적인 철학적 가르침을 넘어 우리의 마음을 다스리고 평화로운 삶을 영위하는 데 실제적인 지침을 제공합니다. 보살은 중생 구제를 위해 스스로 깨달음을 추구하고 다른 중생들을 제도하는 존재입니다.
보살의 수행은 공사상과 불가분의 관계를 맺습니다. 모든 존재가 공하다는 것을 깨달은 보살은 자신과 타인, 그리고 세상을 분리하지 않습니다. 일체 중생이 모두 공한 본성을 가지고 있음을 알기 때문에 중생을 구제하려는 원을 세우고 고통받는 중생들을 외면하지 않습니다. 보살은 공의 지혜를 바탕으로 차별 없는 자비심을 일으키고 육바라밀의 실천을 통해 중생을 구제하는 대행을 펼칩니다. 따라서 반야심경의 공사상은 보살 수행의 근간이자 대승 불교의 이타적인 삶을 가능하게 하는 핵심 원리입니다. 반야심경의 마지막은 신비로운 주문인 아제아제 바라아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하로 마무리됩니다. 이 주문은 산스크리트어로 가자 가자, 피안으로 가자, 피안의 저편으로 가자, 깨달음이여, 원만하게 이루어지소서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아제아제는 가자, 가자는 뜻으로 고통의 이 언덕에서 깨달음의 피안으로 나아가라는 간절한 염원을 담고 있습니다. 바라아제는 피안으로 가자는 뜻으로 고통과 번뇌의 세계를 벗어나 열반의 세계로 나아가라는 촉구를 담습니다. 바라승아제는 피안의 저편으로 가자는 뜻으로 피안마저도 초월한 궁극적인 공의 경지로 나아가라는 의미입니다. 모지는 깨달음을 뜻하며 사바하는 원만하게 이루어지소서라는 축원의 의미를 가집니다. 이 주문은 반야의 지혜를 통해 모든 번뇌에서 벗어나 궁극적인 깨달음을 얻고자 하는 강력한 염원을 담고 있으며 모든 괴로움을 없애는 힘이 있다고 전해집니다. 반야바라밀다주는 단순한 주문을 넘어 반야심경 전체의 메시지를 압축적으로 담고 있는 상징적인 구절입니다. 이는 언어와 개념을 초월한 직접적인 체험과 깨달음을 촉구하며 반야의 지혜를 통해 궁극적인 해탈에 이를 것을 강조합니다. 많은 불교 수행자들이 이 주문을 독송하며 마음의 평화와 지혜를 구하고 있습니다. 주문의 신비로운 힘은 언어를 넘어선 진리의 전달 방식이자 듣는 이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어 깨달음으로 이끄는 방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반야심경은 짧은 경전 속에 심오한 교리와 수행의 지침을 모두 담고 있으며 그 마지막을 장식하는 주문은 우리에게 깊은 영적인 영감을 선사합니다.
오늘 우리는 반야심경의 깊은 세계를 함께 탐험했습니다. 반야심경은 이백육십 자의 짧은 글 속의 대승, 불교의 핵심 사상인 공의 지혜와 반야바라밀의 진수를 담고 있는 경전입니다. 역사적 배경을 통해 반야심경이 대승 불교 시대의 산물이며 현장 스님의 번역으로 동아시아에 널리 유통되었음을 살펴보았습니다. 또한 반야심경의 구조와 핵심 구절인 관자재보살 행심반야바라밀 다시 조견오온개공, 도일체고액과 색즉시공, 공즉시색, 불생불멸, 불구부정, 부중불감 등의 의미를 깊이 있게 분석하며 존재의 본질이 공하다는 진리를 이해했습니다. 나아가 공사상이 연기, 무상, 무아와 어떻게 연결되는지, 그리고 유식학적, 중관학적 관점에서 공이 어떻게 이해되는지를 알아보았습니다. 십이연기의 부정, 사성제의 초월적 해석, 그리고 뗏목 비유와 법마저 내려놓음의 논리를 통해 반야심경이 모든 교리적 틀마저 뛰어넘는 궁극적인 지혜를 설파함을 확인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육바라밀 중 반야바라밀의 위치와 수행적 차원에서의 반야심경 이해, 그리고 보살 수행과 공사상의 결합을 통해 반야심경이 단순한 경전을 넘어 우리 삶의 실제적인 지침이 될 수 있음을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반야바라밀다주의 의미를 통해 언어를 초월한 깨달음의 메시지를 확인했습니다. 반야심경은 대승 수행자들에게 결정적인 지위를 갖는 경전입니다. 이 경전은 고통의 근원인 존재에 대한 집착과 분별심을 내려놓고 모든 것이 공하다는 진리를 깨달음으로써 진정한 자유와 평화에 이르는 길을 명확하게 제시합니다. 반야심경의 가르침을 통해 우리는 더 이상 외부의 대상이나 내면의 생각에 얽매이지 않고 스스로의 본래 성품인 참된 지혜를 발현할 수 있습니다. 반야심경의 지혜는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며 모든 중생과 함께 깨달음의 길로 나아가는 큰 서원을 일으키게 합니다. 오늘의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이 채널을 통해 앞으로도 함께 공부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조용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